안녕하세요. 생생티비의 생생입니다. 오늘은 또 생생하게 뭐를 접어볼 거냐면 짠! 이렇게 생긴 테트리스 딱지를 접어볼 건데, 이건 제가 개발을 한 거라서 제가 이름까지 붙였습니다. 왜 테트리스 딱지라고 이 딱지의 이름을 지었냐면 짠! 뒷면은 이렇게 그냥 딱지예요. 그래서 테트리스라는 게임이 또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여러 가지 모양의 블럭을 쌓으면서 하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이 딱지도 동그란 딱지하고 네모난 딱지가 합쳐져서 이렇게 만든 거기 때문에 제가 테트리스 딱지라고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바로 접어보도록 하죠. 먼저 테트리스 딱지를 접으려면 보라색 색종이, 그리고 남색 색종이, 그리고 초록 하늘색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그럼 먼저 요 위에 부분을 접을 거예요. 위에 부분은 먼저 하늘색 색종이하고 남색 색종이로 접을 겁니다. 먼저 초록색 색종이부터 저는 접어보도록 하죠. 먼저 자신이 하고 싶은 색깔이 뒤로 오도록 해서 먼저 반으로 접어줍니다. 테트리스 딱지는 뭐 접는 게 되게 간단해요. 그런데 오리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굵어서 힘들어서 좀 까다로울 수도 있겠지만 뭐 자, 보고 따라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도 좀 참아주시고.
어, 맞다. 아, 맞다. 이게 이렇게 접는 게 아니고, 아, 죄송합니다. 이게 이렇게 접는 게 아니고, 이 선하고 이 선이 비슷할 정도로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덮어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다음 얘를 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이런 다음 얘는 치워주시고 남색 색종이로도 접어줍니다. 남색 색종이도 자신이 하고 싶은 색깔이 뒤로 오도록 해서 접으면 됩니다. 그런데 저렇게 선에서 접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선을 맞춰서 접을 수 있어서 좀 더 똑바로도 접을 수 있어서. 아니다. 좀 많이 접은 것 같아. 이 정도. 뭐 딱 좋아. 오케이. 얘도 똑같이 잠깐 이쪽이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반대로. 이런 다음 이 초록색 종이를 놓고 이 남색 색종이를 위에 올려놔서 초록색 종이를 먼저 위로 접고 만들. 어, 이상하네. 어, 이렇게 접는 거 맞는데? 그런데 반대로 됐네. 반대로 됐으면 이게 또 이렇게 다시 똑바로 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다음 여기가 만난 삼각형하고 이렇게 또 해주고, 이쪽도 똑같이 얘가 만난 삼각형하고 또 이렇게 접어주고, 얘도 이렇게 접는데 여기 틈을, 틈에 얘를 집어넣어 주세요. 그럼 이건 그냥 딱지죠? 그냥 딱지. 이거를 가위로 끝부분을 이렇게 아, 잘라주시면 됩니다. 힘이 약하신 분들은 이게 끝 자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면은, 어린 분들이라면은 뭐 어머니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됩니다. 그러면 위에 쪽에 이 딱지는 완성이에요. 그럼 얘는 치워놓고 이제 뒤쪽 딱지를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뒤쪽 딱지는 이 보라색 색종이부터 접어주도록 하죠. 아, 맞다. 어, 또 이랬네. 음, 어차피 이렇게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 뭐, 괜찮아. 조금, 좋아. 그럼, 딱 맞지는 않지만, 좀 정확해. 뭐, 괜찮아. 이 정도면.
이런 다음, 아, 이게 얘를 먼저 여기에 꼽아 넣어서 얘를 이렇게 빼준 다음 쟤를 또 접어가지고 넣는 건, 네. 뭐 아니면은 쟤부터 접어도 돼요. 쟤부, 쟤부터 접고 그 다음에 얘 넣어서 맞춰 접어도 됩니다. 이것도 또 똑같이 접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제가 감기 걸려서 또 가래껴서 저번 영상에서 얘기해줬다시피 감기 걸려서 아직 안 낫습니다. 예전부터 감기가 걸렸었는데 좀 괜찮은 것 같더니 다시 또 증상이 심해져가지고 약을 계속 먹고 있지만 계속 안 낫고 있어가지고 한 번 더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또 가면은 세 번째 병원 가네. 여 테트리스 딱지 접는 게 양면 딱지 생-, 접는다 생각하고 여 위에 쪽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얘는 이렇게 뒤집어서 얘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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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여기에 또 집어넣어서 접으면, 아, 맞다 맞다 맞다. 실수한 게 이게 반대로 넣어야 돼요. 반대로 방금 넣었던 것처럼.
이렇게 반대로 넣어야 돼요. 좀 짜증나도 좀 참아 주시면 좋겠습니다. 밖에서 이 소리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해줬다시피 또 집에 엄마랑 아빠랑 다 있어가지고 형이 공부하는, 공부하다가 또 잘못했는데 또 형아가 되게 쉬운 문제를 잘못했을 땐 엄마가 계속 웃어서 그런 다음 얘도 집어 넣어 접으면 좀 삐뚤빼뚤하긴 하지만 짠! 테트리스 딱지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딱지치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